니니 뭐하니? 어디가?
와. 어?
음, 음. 여러분 안녕! 니니 뭐하니의 주인공 니니가 방학을 맞아 부산으로 여행을 왔...
컷, 컷!
음.
잠깐, 잠깐.
음. 아, 뭐야 디노! 잘하고 있었는데 왜 그래?
니니, 그게 녹화 버튼을 안 눌렀지 뭐야. <laughs> 어, 아니, 촬영은 처음이라.
너 진짜?
근데 니니, 이런 걸 꼭 찍어야 해.
참, 당연하지. 벌써 잊었어? 우린 부산에 그냥 놀러 온 게 아니라고. 우리의 여행을 통해 전 세계 친구들에게 부산을 소개해주기로 했잖아.
그건 그렇지만 왜 내가 카메라맨을...
뭐?
어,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가기로 했냐면 <laughs> 아참, 부산의 영도라는 곳에 가기로 했지?
음. 디노, 저기 저기 버스 정류장이 있어.
<laughs> 어? 아하! <laughs> 근데 니니, 영도에 가려면 어떤 버스를 타야 하는지 알아?
어? 디노, 네가 알아본 거 아니었어? 난 모르는데.
뭐? 아니, 그럼 길도 모르는데 어떻게 가려고?
으아!
엄청나게 거대한 갈매기가 나타났어!
디노, 이건 갈매기처럼 생긴 버스잖아.
어.
어서 타이소! 반갑대! 나는 부산을 찾아온 전 세계 친구들의 여행을 돕고 있는 부산 시티투어 버스 부티라고 해.
부티? 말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말이야, 아무래도 뭔가 수상해.
응?
어.
뭐라고? 수상하다고? 이게 마 부산 사투리 아이가.
아, 그, 그런 거였어? 아, 알았대.
<laughs> 그래, 부티야 반가워. 근데 너도 버스라면 어디로 가는 버스야?
<laughs> 나는 부산 시티투어에서 제일로 멋진 그린라인을 운행 중이야. 아름다운 영도를 돌아서 어륙도도 가고 송도 해수욕장도 가고 남포동도 가고 막 다 했어. 끝내주지.
우와, 정말? 마침 우리도 영도로 가고 싶었거든.
그래? 잘 됐네. 내가 태워줄게. 어서 타.
우와, 아싸!
와, 아싸! <laughs>
대신 너희들이 부산 여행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전 세계 친구들한테 소개해줘야 돼. 알겠지?
하모요.
하모요!
<laughs> 어, 이 층 버스라니.
<laughs> 하늘이 뻥 뚫려 있으니 시원한 바닷바람이랑 향긋한 바다 향기가 너무 기대되는걸.
어? 응, 응.
<laughs> 그렇지? 이 부티와 함께라면 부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거야.
응.
응.
자, 그러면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출발해볼까? 니니
니니 부산
니니 부산 투어
부산 투어 출발!
투어 출발!
출발!
<laughs>